안녕하십니까? 김성곤티비의 김성곤입니다. 지난번 네 번의 강의를 통해 저는 세상의 모든 종교의 근원은 하나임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종교뿐 아니라 인류도 하나요, 우주 만물의 근원도 하나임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우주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소위 빅뱅 이론에 의하면 까마득한 옛날 우주의 어느 한 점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폭발한 것이 지금도 우주는 계속 팽창 중에 있다고 합니다. 빅뱅 이론에 대해서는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지구상의 생명체들처럼 우주의 별들도 탄생과 소멸의 과정을 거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새로 태어나고 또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아름다운 행성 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는 날이 있고 또 언젠가는 죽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과학자들에 의하면 지구는 대략 오십억 년 전에 태양으로부터 떨어지면서 태어났고 앞으로도 오십억 년은 더 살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구의 소멸까지는 아직 시간이 한참 남아있죠. 그럼 태양을 비롯하여 우주의 별은 어떻게 태어나는 것일까요? 별의 탄생은 우주 공간에 퍼져 있는 에너지, 즉 성간물질, 이들이 응축되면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밤하늘의 별들 사이에 텅 빈 넓은 공간은 그냥 비어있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는 않는 에너지, 즉 기로 충만되어 있고 이 에너지가 응축되면서 별이 탄생되고 또 별이 죽으면 다시 에너지로 흩어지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무로 보이는 우주 공간에서 유가 태어났다가 다시 무로 화하는 것입니다. 무는 유로, 유는 무로 돌고 도는 것이죠. 일찍이 십일 세기 중국의 장제라는 철학자는 진정한 의미의 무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기가 응축되면 개체가 태어나는 것이고 기가 흩어지면 개체는 죽는 것이다 라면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절대무의 공간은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공기 안에도 수많은 입자와 파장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 태양에서 떨어져 나온 지구는 어떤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것일까요? 과학자들에 의하면 태양은 주성분이 수소와 헬륨으로 된 거대한 가스덩어리인데, 그렇다면 지구도 애초에는 수소와 헬륨의 가스 덩어리였을 것이고, 이것이 점차 진화하여 지구상에 지금 다양한 물질과 생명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물질은 현재 백여 개의 원소로 이루어졌는데, 이들 원소는 태양으로부터 분화된 태초의 가스 덩어리, 즉 수소와 헬륨에서 진화된 그 후손들인 셈입니다. 사실 수소는 전 우주에서 가장 많은 원소로서 모든 원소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원자번호 일인 수소는 양성자 하나와 전자 하나로 이루어진 아주 간단한 원소인데, 여기서 양성자와 전자의 숫자가 두 배로 증가하면 헬륨이 되고, 여섯 배 증가하면 탄소가 되고, 여덟 배 증가하면 산소가 됩니다. 나머지 원소도 모든 기본은 양성자와 전자의 핵으로서 이 양자, 전자의 양적 변화가 원소의 질적 변화를 일으킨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태극에서 음과 양이 나오고 이 음과 양의 조화에 의해서 천지의 만물이 탄생한다는 주역의 우주론과 너무 흡사합니다. 오늘날 현대과학이 밝혀낸 우주의 신비는 일찍이 동양 철학에서 밝혀낸 우주론과 너무 흡사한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프리스토프 케프라가 쓴 현대 물리학과 동양사상이라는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정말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수소, 탄소, 산소들의 원소를 생명이 없는 물질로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은 우리의 몸도 다 이 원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죽으면 인간의 육신은 흙이 되어 무기물질이 되지만 이 흙을 바탕으로 식물이 자라고 그 식물을 먹고 동물이 자라며 인간은 다시 이 동식물을 먹고 살다가 죽게 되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자연의 이 순환 과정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의 에너지가 때로는 무기물질이 되고 때로는 유기물질이 되면서 삼라만상의 변화를 일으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한 중국의 철학자 장제는 서명이라는 책에서 우주의 만물이 똑같은 하나의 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과 모든 사물은 하나의 커다란 몸의 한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따라서 우리는 하늘과 땅을 부모로 모시고 받들어야 되며 모든 사람을 우리의 형제로 간주하여야 된다면서 사회동포주의를 주장했습니다. 천지 만물이 모두 한 기운 한 몸으로 보았다고 하니 참으로 놀라운 통찰력 아닙니까? 이렇게 보면 자연현상은 어떤 종교의 경전보다도 심오한 사랑의 메시지를 우리 인간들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